게임 기술은, 게임 기술은 괄목상대할 만큼 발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게임 인류의 역사에 비하면 게임이 등장한 것은 극히 최근이지만 게임 기술은 많이 발전했습니다. 자, 이 장치를 한번 보세요. 좀 오래된 장치 같기는 하지만 무언가 거창해 보이는 장치죠. 이 장치는 천구백오십팔 년 미국의 브룩헤이븐 연구소의 물리학자 보긴 히드, 어, 히긴보듬이라는 물리학자가 만든 장치인데요. 음, 브룩헤이븐 연구소는 원자력 연구소인데 이 연구소에서 그동안 어, 노벨상 수상자를 일곱 번이나 배출했을 만큼 유명한 연구소입니다. 이 연구소에서 만든 장치이니까 무언가 상당히 의미 있는 대단한 장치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대단한 장치입니다. 뭐냐면요, 최초의 게임인 테니스 포투라는 장치입니다. 자, 옆에 보면 오실로스코프는 우리가 공대에 가면, 어, 우리가 전압이나 전류의 값을 측정하기 위한 장치인데요. 어, 이 장치, 이 장치로 모니터 역할을 했고요. 옆에 조이스틱처럼 생긴 저 장치가, 어, 조정 장치인데요. 아날로그 방식으로 작동을 했습니다. 어, 이 장치들을 통해서, 어, 우리가 테니스 포투라는 최초의 게임을 할 수 있었는데요. 어, 연구소를 방문한, 어, 사람들, 귀빈들 이 심심할까봐 이것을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국책연구소에서 만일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면 비싼 세금을 낭비한다고 아마 비난이 끊이지 않았겠지만, 어, 열린 생각으로 보면 이러한 장치 덕분에 게임 산업이 시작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장치가 등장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우리는 오락실이 등장합니다. 문방구 앞에 추억의 게임기가 등장하고요. 오락실이 만들어졌는데요. 어, 그 당시에 오락실에 가면 동네의 조그마한 꼬맹이부터 자금력이 풍부한 아저씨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오락실에서 오락을 즐겼습니다. 그럼 오락실의 실세는 누구였을까요? 돈이 많은 아저씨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재미있게도요, 동네 꼬맹이들이 실세였습니다. 이 꼬맹이들은요, 하루 종일 오락실에 붙어 있으면서 오락실에 있는 게임을 통째로 외워버렸습니다. 어디쯤 가면 보너스가 나오고 어디쯤 가면 폭탄이 나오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락실 주인 입장에서는 이 꼬마 빌런들이 아주 성가신 존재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러한 꼬마 빌런들을 우리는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게임이 아주 똑똑해졌기 때문입니다. 게임 기술이 발달하면서 똑똑한 게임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씨피유나 지피유와 같은 하드웨어, 그리고 어, 게임 엔진이라고 하는 어, 소프트웨어가 등장하면서 게임이 아주 똑똑해졌습니다. 똑똑한 게임이라는 의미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보세요. 아빠와 아들이 장기를 두는 장면입니다. 아빠가 아들에게 장기를 가르칠 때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아빠도 아들을 상대로 자신의 장기 실력을 뽐내기 위해서 장기 두지는 않습니다. 아빠는 아이에게 장기를 가르치고 싶어해요. 그것도 재미있게 해요. 그럼 아빠가 아이에게 장기를 재미있게 가르치는 전략은 무엇일까요? 적당하게 져주고 이기는 작전을 씁니다. 그래야 아이가 장기에 몰입을 하고 흥미를 계속 느끼게 됩니다. 어, 몰입과 관련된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너무 어려우면요, 불안하, 불안해합니다. 너무 쉬우면요, 지루해합니다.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이머들이요, 너무 어려운 게임을 접하게 되면 불안해하고 흥미를 쉽게 잃어버립니다. 그렇다고 너무 쉬운 게임도 지루해서 하기 싫어합니다. 그 중간을 유지하는 게 좋은 게임, 재미있는 게임을 만드는 비결입니다. 이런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게 되죠. 그래서 게임 속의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적당하게 져줄 수 있는 그걸 우리는 게임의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너무 쉬운 게임을 만들기 쉽습니다. 알파고처럼 일방적으로 인간을 이겨버리는 게임도 만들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빠처럼, 장기를 두는 아빠처럼 적당히 져주는 그러한 인공지능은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에 이러한 인공지능을 구현하기 어려우니까 우리는 게임 밸런싱을 맞추기 위해서 지속적인 패치를 하고 베타 테스트를 하고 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계속 서비스를 우리는 제공하게 됩니다. 똑똑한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프로그래머들은 다양한 알고리즘을 활용하는데요. 유한 상태 기계나 길찾기, 게임 트리, cloaking, 유전 알고리즘과 같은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게임을 좀 더 어, 재밌게, 즉 똑똑한 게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유한 상태 기계는요, 미리 엔피씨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라고 그 상황이 닥치면 해야 될 일을 지정해 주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치료를 받을 것인지 수색할 것인지 공격 또는 도망을 갈 것인지 상황에 따라 행동을 할, 행동할 수 있는 행동을 미리 정해둔, 정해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유한 상태 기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상점에 들어가면 대화를 나누면 대화가 매우 단조롭습니다. 왜냐하면 대화를, 대화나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지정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거기 들어가서 장난친다고 다양한 대화를 나눠봤자 특별한 어, 대화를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길찾기 알고리즘은 우리가 어, 게임을 하다 보면 어, 우리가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갈 때 직선으로만 이동하지 않습니다. 맵에 따라서 다양한 경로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다양한 경로를 이용할 때 우리가 어, 알고리즘을 얼마나 잘 만드는지에 따라서 똑똑하게 길을 잘 찾아가는 어, 유닛 또는 엔피씨를 만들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알고리즘 중에 하나가 A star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게임 트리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한 수 한 수를 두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떤 수로 진행될 것인지를 미리 어, 알아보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진행해 나가는 걸 게임 트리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어, 게임 트리 알고리즘은 어, 체스나 틱택토, 어, 바둑과 같이 어, 한 수 한 수 두는 그러한 게임에서 적당한 어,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어, 오른쪽에 지금 벌이나 새떼가 움직이는 듯한 모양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점 하나하나 또는 이 개체 하나하나를 보이드라고 하는데요. 이 보이드가 마치 살아있는 집단처럼 움직이게 만드는 알고리즘을 우리는 flocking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이 flocking 알고리즘을 하기 위해서는 속도 벡터라는 것을 이용하고요. 몇몇 가지 어, 규칙만 정해주면 이렇게 살아있는 듯한 모습을 만들어냅니다. 신기하게도요. 그리고 자연에서도 보면요, 그런 어, 많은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어, 동물들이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단순한 규칙을 가지고 실제로 새떼나 물고기 떼, 어, 벌들이 움직입니다. 어, 근데 가장 재미있는 어, 알고리즘은요, 유전 알고리즘이에요. 유전 알고리즘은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자연에서 우리가 어, 유전과 진화라는 우리는 자연, 자연에서 얻었, 어, 우리가 과학을 통해서 획득한 어, 법칙을 적용한 건데요. 적자 생존의 적자 생존이라는 원리, 다윈의 진화, 진화론에서 나온 적자 생존의 원리를 어, 우리가 어, 게임 알고리즘에 넣은 것입니다. 어, 유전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어, 코드를 넣어서 만드는 건데요. 이런 겁니다. 어, 여러 어, 돌연변이를 지닌 어, 집단을 만듭니다. 그래서 몬스터 집단을 만들어요. 동일한 몬스터를 만들면 동일한 반응을 보이겠지만 어, 몇몇 돌연변이를 지닌 몬스터를 만들면 조금씩 다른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 전투를 하다 보면 일부 몬스터들이 살아남게 됩니다. 그럼 이 살아남은 몬스터를 모아서 다시 어, 돌연변 재조합을 해서 또 다른 몬스터 집단을 만들면 자연이 업그레이드된 몬스터, 즉 레벨이 업그레이드된 몬스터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전 알고리즘을 어, 활용하게 되면 어, 우리가 손쉽게 어, 업그레이드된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